함부로 뭐예요? 내지 않았죠. 그죠? 이름을 함부로 안 내고 반드시 뭘 쓰더라? 우리 그러잖아요. 누가 뭐 했다 그러면 저거 어떤 자식이야? 자식 그러잖아. 그죠? 어떤 놈의 새끼야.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자식을 뭐라고 하잖아요. 그죠? 반드시 이름을 누구를 거론하느냐? 부모 이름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함부로 내지 않고, 그래서 부모 이름도 함부로 하지 않고 만약 휘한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죠? 부모도 휘합니다. 그러니까 저 이름 명자를 잘 보시면 이름 명자도 원래 이름은 언제 부르느냐? 저녁이죠. 저녁 석자죠. 저녁이 되면 어둑어둑해지잖아요. 어둑어둑해지면은 보여요? 안 보여요? 잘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찾으러 돌아다니려면 또 같이 어두워지니까, 그래서 어떻게 한다? 큰 소리로 아무개야 밥 먹어라 빨리 와라 하고 부르잖아요. 그죠? 이게 이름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은 바로 부모가 지어주고 내가 잘못하면은 바로 누구의 욕을 먹이냐? 부모 이름, 부모를 욕먹이는 것이기 때문에 이름은 함부로 부르지 않고 옛날부터 뭘 불러서 호를 지어 부르는 거죠. 어린아이 때는 아명이 있죠. 이때 아명은 조금 다릅니다. 이때는 아명은 부모가 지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 본래 자기 이름 말고 옛날에는 영아 사망률, 어렸을 때 그 죽는 율이 높기 때문에 옛날에 그 사람이 죽는다 그러면은 저승사자가 와서 데려간다 그랬잖아요. 그죠? 저승사자가 뭘 갖고 데려갈 명단 쭉 갖고 돌아다닙니다. 아, 오늘은 그 길동이, 그래요. 길동이를 데려오라 그랬으니까 가지 그랬더니 여기서 길동아 하고 부르면 저 집인가 보다 해가지고서는 갑자기 저 집이 초상나잖아요. 그죠? 자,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승사자가 저 이름 알려주면 안 되니까 듣고 엉뚱한 사람 잡아가잖아요. 그죠? 엉뚱하게 그럴까봐 이름을 자, 귀한 집 자식일수록 지저분하게 <laughs> 지어줍니다. 개똥아, 쇠똥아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개똥아 그러면 저승사자도 가나요? 뭐 더러운 이름이 있어. 그냥 지나간답니다. 그래서 귀한 집 자식일수록 이름을 아명을 이렇게 해서 지어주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본인이 자라서는 아, 내가 잘못하면은 부모한테 죄 짓겠구나. 그래서 스스로 공부한 사람들은 그 이름을 스스로 안 쓰고, 자, 그래서 나이 20살이 넘으면 남자들은 자를 주죠. 그래, 나이 20살 성인이 되면서 자를 얻고 여자들은 당호를 지어줍니다. 이게 이제 옛날에 공부하신 분들이 되고 당호를 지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하면서 스스로 짓거나 스승으로부터 받거나 친구가 지어주는 호들이 있죠. 그래서 아호라, 아름답다라고 해서 아호로 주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름은 잘 안 쓴다라는 것. 그 중에서도 제일 심한 사람이 누구냐? 사람 가운데 제일 위대한 사람 누구예요? 임금이죠. 임금 같은 경우도 그래서 어렸을 때 만약에 이제 그 첫 번째 아들로 태어났다 그러면 뭐라 그래요?
원자라는 이름으로 붙이죠. 원자로 계속 불리다가 그 다음에 일정 정도 이제 나이 들면은 그때 이제 그 뭐 세자는 태자 책봉식을 하고, 그리고 또 이름 안 부르죠. 이름 안 부르고 저 임금 윗자리에 있으면 상이라 부르든가 뭐 주상이라 부르든가 폐하라 부르든가 뭐 등등등등 부르고, 돌아가시고 나면은 이분의 공적을 쭉 기려가지고 뭐를 부른다? 시호를 주죠. 시호는 그 사람의 이제 공적입니다. 시호를 주는데 거기가 또 이제 묘호가 있죠. 보통 이제 묘호라고 하는 것이 이제 시호에 해당됩니다. 이를테면은 세종이다라는 것이, 세종도 그 앞에 굉장히 길어요. 나라를 위해서 뭐뭐 했다 그 명을 쭉 해놓고 마지막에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또 능호도 있죠. 세종임금의 능호는 어딘가요? 영릉이죠. 꽃뿌리 영자 영릉입니다. 저기는. 그래서 몸을 저 능에다가 묻고, 그리고 나온 그 신위는 가지고 와서 저 종묘에다가 안치를 해놓고, 그때 이제 뭐냐면은 묘호를 거기다 이렇게 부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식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름은 기본적으로 휘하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무덤에 보면 자식들이 부모 그 비석을 쭉 세울 때 뭘 쓰던가요? 본관 쓰고, 뭐 이게 뭐죠? 본관 뭐다, 뭐 이를테면 여주, 그죠? 여주 이씨. 그 다음에 사람 이름이다 그러면 뭐 길자, 동자 해서 뒤에다 자자 붙이죠. 그래서 직접 이름을 길동이라고 안 부르고 휘해서 자자를 이렇게 붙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